안녕하세요. 오늘은 딱정벌레 채집물을 이쁘게 세척하여 사진을 찍어 보았습니다.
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, 밥을 많이 먹어도 배 안 나오는 여자, 내 얘기가 재미없어도 웃어주는 여자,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.
세척하는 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. 땅속에서 잡은 멋있는 딱정벌레들을 잘 세척해서 사진 찍어 보아요.
머리에 무스를 바르지 않아도 윤기가 흐르는 여자, 내 고요한 눈빛을 보면서 시력을 맞추는 여자, 김치볶음밥을 잘 만드는 여자, 웃을 때 목젖이 보이는 여자, 내가 돈이 없을 때도 마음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여자, 멋내지 않아도 멋이 나는 여자, 껌을 씹어도 소리가 안 나는 여자, 뚱뚱해도 다리가 예.